맞잖아, 맞잖아. 선생님 지금 둘리 잡고 있거든요?
지금 멋진
둘리가 그 일 스테이지 둘리 얘기하는 거 아니야?
아니, 지금 마지막 성인 둘리 삼십구 세.
어떻게 잡지, 선생이가?
잡을 수 있을 수가 없을 텐데.
아니, 잡고 있다니까 잡을 수 있을 리가 없다는 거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템을 뺏어 먹어도 나의 센 이 강력한, 어? 이 모습을 볼 거란 말이야. 이걸 입을 털고 있겠지? 지금, 어?
와, 양띠 쌤. 근데 왠지, 어요. <laughs> 좋아. 어, 뭐지?
네.
헐!
왜요?
저쪽! 달자한테 스킬 배우고 있는데?
예?
어?
캐스트 건너뛰었나?
아!
다이키?
아! 이거 퀘스트 포기할 수 있다.
예?
아, 잠깐만. 아, 저쪽 이렇게 하네. 한 사람, 제가, 제가 머리 지금 생각났거든요?
리더님.
저기 여섯 명이잖아요. 잘 들어봐요. 여섯 명이죠.
예.
그럼 한 사람이 퀘스트를 포기해요. 계속 포기하고, 그거를 달자 지역 가가지고, 이거를 정금의 지역 뛰어넘고, 그 상위 퀘스트를 깨러 가요. 그리고 몇 명은 중도 포기를 안 했잖아요. 그럼 나, 걔네들은 남아서 정금의 지역 퀘스트를 깨는 거죠. 이해되셨어요?
예?
그러니까 저쪽 편법 쓰고 있어요, 지금.
그럼 안 되잖아요.
되기든 하죠. 룰이, 룰 위반이 아닐까.
왜 그렇게 살아요? 왜 그렇게?
<laughs>
왜 그렇게 살아요? 정치해요, 그 사람들?
힘이 약했어요.
왜 그러는 거예요, 그거?
그쪽, 그쪽한테 물어봐야 돼.
잠깐, 삐리 딱, 삐리 오는데 지금 초고 왔다, 초고 왔다. 제가, 잠깐만, 지금 선생님 잡고 있고, 양띵님 우리도 저렇게 할까요? 저쪽이 안 한다 해도 한번 해볼까요, 저희가?
뭘, 어떤 걸. 그,
그러니까, 정금내 퀘스트를 제가 뛰어넘을게요, 그냥.
예, 저희야 뭐, 리더님께서 좋은 먹이만 물어온다면 씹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저 혼자 달자 퀘스트 깨러 갈게요. 님들 그거 깨고 있어요. 나랑 같이 갈 사람.
저요, 저요.
그럼 양띵님이랑 저랑 퀘스트 포기하고, 아, 근데, 너, 너브리가 그럼, 너가 이거 흑월 갖다 하고, 오케이. 좀, 양띵이 여기다 한번 정금내 씨를 한번 소환해가지고 물어볼까요?
제가 둘리 잡고 있습니다.
이게 가능한 건가?
예, 한번 그 방에 저 초대해주세요.
네. 아, 여기다 그냥 초대한 다음 자르죠.
예.
이게 되면은,
돈 짱 잘 벌어.
너무 사기인데.
그니까요. 안 된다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clears throat>
여보세요?
정은혜 씨, 이거 혹시 되나요?
와요! 뭐요?
자, 제가 지금부터 놀, 잘, 잘 얘기할게요.
알았슈.
지금 정금내 이거 십사 스테이지 퀘스트를 깨고 있는데, 여기서 양띵님하고 저만 십사 퀘스트를 포기하고 십오 퀘스트도 캐, 포기하고 정금내 지역 퀘스트를 다 포기하고 달자 그 다이스키 퀘스트를 깨러 가는 게 가능해요.
네.
나머지 애들은
당연히 가능합니다. 저 십일 퀘스트 처음부터 안 깨셔도 됩니다. 이걸 포기하고 다음, 다음, 네네.
그러니까 잘 봐요. 아, 근데 몇 명은 이걸 하고 다른 사람들은 이거 포기하고 저기 가도 되는 거예요?
전체가 포기하는 게 아니라요. 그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안 되죠.
아, 그래요? 그럼 저쪽 뭐예요?
저쪽은 그거예요. 그러니까 보스 퀘스트는요, 마지막 퀘스트로 인정돼서 이 마지막 퀘스트를 받고 다른 성으로 가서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보스 퀘스트이기 때문에 보스 나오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럼 저쪽은 그럼 포기한 거예요, 몇 개를?
네, 싹 다 포기하고, 아, 그건 말 안 해드립니다.
아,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수라서 머리가 멍청하네.
아, 이거 너무 편법이었구나, 내가 생각한 거는.
고수다 보니까 머리가 멍청하다.
아유, 우리는 그냥 차례대로 하죠. 뭐하러 저렇게 합니까?
내도 근육이네, 내도.
우리 그냥, 우리는 하던 대로 하면 될 것 같은데? 저 다크나이트 일곱 개.
어? <clears throat> 여러분, 그거 떴어요. 흡혈군주인가 피해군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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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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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요, 그러면?
피해군주 떴어요. 피해군주. 아까 거기, 거기. 두 번째 거기.
이문, 이문, 이문,
이문, 이문.
이문.
아싸. 이번엔 제가 먹겠어요.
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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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어메!
어디서 죽는 거야?
오케이, 우리 재생 받았어.
오, 나왔다.
오케이, 재생 컨트롤.
이거 동물 잡아야 되는 거예요? 이거?
두개골. 어, 어디요?
애완동물?
아, 여기 두개골이요. 아니, 그거 잡는 거 아니에요! 오, 그거 잡는 거 아니야!
리더님 머리, 머리 다치셨어요?
도망쳐!
아이, 꼬마스키 따라오잖아요. 애완동물 따라와.
도망쳐!
<laughs> 도망쳐.
여기, 여기 모래전사하고, 저기 원혼. 열 마리, 열 개씩.
오케이, 오케이. 저 제 애완,
이게 세가지고, 한 번에 잡고 한 번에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 이거 어디까지 쫓아와?
어. 얘네, 어우, 야, 잠깐만. 우리 근데, 어, 그거 잡아야 되지 않아요?
원혼.
원혼도 잡아야 되는데, 그, 어디있지? 책각이 펜. 칠팔 선보, 정글의 마을 보스, 피해군주. 피해군주 아직 안 나왔대요?
아까
아니요, 안 보여요, 피해군주가.
음, 오케이. 피해군주를 잡아야지 여기 있는 몬스터를 쉽게 잡을 것 같은데.
저 다크나이트 일곱 개거든요? 몇 개 보이셨어요, 다들?
저 두 개, 두 개인가?
저 다크나이트 한 개 있어요.
그, 그 다크나이트 끝났고, 레드나이트 세 개요.
다크 한 개. 레드는 저 두 개.
세 개, 다섯 개, 또 갖고 있는 사람, 레드. 없음?
뭐야, 얘, 연나세.
하나, 레드 하나야, 레드 하나.
레드 하나, 여섯 개.
랄랄라.
레드나이트 갖고 있는 사람.
저 레드 두 개, 다크 두 개 적어주세요.
여덟 개. 그럼 레드나이트 두 개만 구하면 돼요. 끝. 두 개면 돼.
이거 미소야, 너 먹여줄게.
오케이, 아싸. 아싸. 드디어
아!
너 먹여줄게. 금방 간다.
어, 안 맞고 때릴 수 있어, 여기서.
야후골!
그거 어때요? 졸라 좋아요?
안 맞고 때릴 수 있어, 여기서.
안 맞고, 안 맞고 때릴 수 있는 공간이 있던데.
나무 위, 나무 위.
나무 밑에. 장풍 쏘면 돼, 장풍.
아, 장풍 쏘면 되구나.
야, 아니, 아니요. 내가 맞아요.
잘 가요.
어휴, 고생했슈.
어.
그래요? 음, 내가 끝낸다. 내가 끝낸다. 그걸 베이비. 그걸 베이비.
저 피 맞는 게 되게 아프네.
나무 밑에 한 대도 안 맞던데?
어, 잘, 잘 가요.
음.
오케이, 끝!
끝!
오, 예!
잡음?
누가 먹었어요?
누가 먹었어? 누가 먹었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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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에이, 또!
뭐예요?
너, 너!
<laughs> 이번엔 나한테 없지롱.
레알?
아, 돼지롱.
레알.
누구한테 있지?
나 없어!
나 없는, 진짜 없는데, 나?
삼성이다, 삼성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위에 있다, 먹었다!
뻥치지 마, 이 새끼야.
미리 먹어놓고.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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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지금 먹은 척, 지금 먹은 척.
아니야.
야, 빨리 줘, 빨리 줘.
아니야, 아니야. 위에 있었어, 위에 있었어, 위에 있었어.
지금 먹은 척.
와, 역시 닌자, 나무 위에서.
야, 그냥 삼성이 줘라. 미소야 또 잡아줄게.
우리 또 잡으면 돼요. 십 분에 한 번씩인 것 같아.
응.
십 분에 한 번씩.
우리 그냥 그걸 다 들고 다니면 몬스터 싹쓸이 할 것 같은데.
그냥, 내, 예.
일단 저 다이아 갑옷 좀 사주면 안 돼요?
잡으러 갑시다.
레드나이트 두 마리만 잡으면 됩니다, 이제.
또 누가 나한테 불 붙였어.
저 다이아 갑옷 좀 사줘요.
아, 니가 샀어.
싫어요.
돈이.
그걸 주면 다이아 갑옷 사줌.
안삼? <laughs>
<laughs> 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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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실수. 어이구, 실수. 어이구, 실수.
그냥 가죠.
<laughs>
잘 가요. 고생 많으시오.
엄청, 저분 삼 초 동안 멈춰있었는데 삼 초 동안 온가족 다 한 기분이거든요, 뭔가?
오, 수박이다. 야, 수박해.
표정에서.
우리 어디로 감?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우리 레드나이트만 잡으면 돼요, 레드나이트.
누나, 이거 수박이 뭐, 뭔가 누, 이상해요, 누나.
어, 도, <laughs> 이거 도적 나와.
맞아, 얼굴이.
아, 이게 도저, 훔쳤다는 표시네, 훔쳤다는 표시.
수박이.
어.
자, 레드나이트 세 마리만 잡으면 됩니다. 저 황금사과 빨았어요. 제가 맞을게요. 빨리 잡죠, 세 개. 오케이.
오, 완전 빠르다.
오케이, 하나.
자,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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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만 더, 두 개만 더. 레드나이트 어딨어? 레드나이트 없어. 내 황금사과.
찾아볼게요.
여기다, 여기다, 레드 여기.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여기다.
자.
이거.
어, 뭐야, <laughs> 갔어.
<clears throat> 자, 템을 맞추러 갔다 올게요.
<laughs>
<laughs>
템을 맞춰서
자, 이거 어떻게 먹지? 오케이.
끝, 잡음.
야, 레드나이트 딱 하나 남았어요, 하나.
하나.
딱 하나. 여기 없다.
어?
한나, 한나, 한나.
여러분, 여기 인챈트 있어요.
홀?
어?
근데 인챈트 레벨이 없어요.
저 삼 있는.
어?
왜, 레벨이 왜 삼이지?
안 죽었으니까. 어, 레드나이트 없네? 아, 잠깐만.
크나이트는 무시하고.
아, 잠깐만. 레드나이트 한 마리만. 한 마리만.
둘리 이거, 둘리 애 안 맞고 잡을 수 있네, 이거.
한 마리만.
둘리?
저 둘리, 저 둘리 도격은 열두 개 있어요.
그래서 선행이가 잡나 보네.
걱정하지 마세요.
오케이.
열두 개나 있어요? 아, 이거 내, 왜
나도,
이미 잡은 거 아니에요, 여태까지?
잡고 있었지?
야, 둘리 잡아볼래?
열두 개 있다니까요?
원래 그냥,
아, 그러면 둘리 잡고 계세요. 제가 레드나이트 잡을게요.
예.
저, 저, 저도 두 개 요?
그럼 제 거 받아가세요.
아니.
야, 삼성, 삼성님, 너블님 잡는다면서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 리브 탓이에요.
제가 너블님 잡았어요, 제가.
어, 뭐야?
걔, 근데 둘리 이름이 왜 그래요?
둘리요?
좀 커서.
나이를 많이 먹었네.
둘리 좀 나이 들었죠, 이제.
아니, 세월이 좀 많이 흘렀으니까.
그리고 둘리 쓰레기예요, 그거. 맨날, 어? 그거 뭐지? 고길동 집 맨날 퍼, 막, 지금 돈도 안 내고 살면서 막, 집 냉장고 부시고, 맨날 희- 희동이 아직 뭣도 모르는 애 맨날 괴롭히고 있고, 그, 그 둘리 또라이 새끼 그거.
하지만 둘리는
그, 그 새끼가 이제 서른아홉 살 먹었다는 거 아니야.
내가 고길동이었으면
예.
어,
나는 둘리 아마 박물관에 팔았을 거야.
둘리 그거 민폐냐, 그거 민폐놈 그거 페북스타 만들어야지.
근데 그 리젠이 안, 안 돼.
저, 뭐야?
전. 제가 갔다 와볼게요. 여기 잡고 계세요?
네.
제가 있으면 부를게요, 있으면.
네.
오케이.
리더님.
야.
뭐하고 계세요?
왜요?
아니, 저희 잡아야 돼요. 이거 모래.
어, 이거 뭐, 잡는데, 여기?
뭐 잡아요?
아, 후추구나.
모아지경. 아니, 씨.
와봐, 형, 이거 세 보여.
구강 미라를 잡고 있는데, 후추가?
저, 저분들 엄청 센 것 같아요.
뭔지 몰라도 잡아놓으면 좋을 것 같아. 아! 어?
우리,
이상한, 이상한 칼.
아, 여기 피해군주 잡았네. 아, 여기 피해군주를 계속 잡네. 여기 피해군주 잡았어요.
아, 그래서 없는 거구나.
그래서 내가 못 찾았구나.
어. 여기 기다, 여기 기다리면 금방 나올 것 같은데.
그러면, 거기서 기다렸다가 그거 잡고 모래 얘네 잡을까요?
그거, 거기 일단 잡고 있어도 될 것 같아요.
네.
일단은 그거 잡고,
후추야, 미라 잡았어.
뭐 나왔어?
만 원.
또.
끝.
만 원?
만 원 나왔어.
피해군주를 잡고,
구강미란데?
어.
피해군주를 잡아야 된다. 피해군주를.
그 피해 군주는 리젠이 좀 걸리지 않나요, 이제?
맞아요. 리젠 좀 걸릴 것 같긴 한데, 금방 나오지 않으려나? 방금 잡았나 보네. 아까 전에 어, 안 보였는데 어디에 있었었지? 야, 나오라고, 친구.
렉 걸려.
나렛? 예? 아, 여기 텔레포트 할 수 있는 공간이 없나?
없는 거 같은데, 그까지.
우와, 오, 얘 움직여.
그러면은 이거 원원부터 빨리.
움직인다, 움직인다.
음, 잡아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기다리면 금방 나올걸요? 피해군주, 피해군주, 오, 예. 오, 피해군주 나왔다!
가죠?
나왔어요?
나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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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요.
아, 진짜요?
빨리 와요, 빨리 와요, 빨리.
빨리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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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제가 도와드릴게요!
뭐어요? 아직 싸우지 마, 병신아.
텔포, 텔포.
어, 피해군주
어, 이,
일 분 나올,
잡으러 간다.
어!
나올라 걸었는데.
어, 어, 이제 느낌, 느낌 났나 보다.
고고고고, 뺐자, 뺐자, 뺐자.
아, 피해보자, 뭐야, 뭐야, 어떻게 알았어, 이거, 언제 뜬지.
어, 뭐야, 떴네?
뭐야, 이거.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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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뺏어, 뺏어.
강탈, 강탈.
우리에겐 장풍이 있지.
우리 거야, 이거!
우리가 짐했어, 이거!
어, 우리 지금, 어?
어, 미소님 진심이다.
자리세 누구, 자리세 내야지, 자리세.
미소님 진심이야.
아, 씨. 싸우자 이거야? 싸우자 이거야, 지금?
이거 미소 거야!
아, 뜨거, 아, 뜨거!
잡았다, 잡았다. 먹어, 먹어, 먹어. 위에, 위에, 위에.
왜, 왜, 빨리.
먹었다!
먹었어요?
그걸 먹었다!
뭐, 뭐 먹었어, 뭐 먹었어요?
나이스!
It's mine!
어?
뭐 먹었어?
이리 오십시오, 악어님.
아, 그 퀘스트 깨는 거 먹었어요?
내 거임.
흑월이라니? 흑월이 그 퀘스트 깨는 그건가?
아니요, 무기인데요?
무기?
무기라고?
무기 말고 그 보스 잡아서 나온 뭐 재료템 없어요?
재료템은 없었어요.
뭐야? 그러면 뭘
그럼 뭐야?
예?
산다는 거야, 저기?
저 뭐지?
뭘 산다는 거야?
뭐지?
이거 나 무기 뒀거든?
무기가 잘 안 나오나?
무기,
와봐, 와봐.
무기가 뭔데? 아, 뭐야, 왜 때려?
이거. 이거라고.
오, 오, 흑월 개 좋은데?
오, 개세, 근데.
아, 그거 양띵 누나가 쓰고 있던데?
아, 이거, 그래가지고 여기서 계속 이거 노가다 한 거구나?
아.
노가다 하고 있었던 거네. 우리 근데 이거 어떻게 깨는 거지?
아야.
오, 이거 잡으면 템이 무조건 뜨나봐요.
어.
그래서 저기 다 맞추려고 일부러.
어, 야, 데미지가 몇이에요?
이십.
어, 졸라 센데?
헤헤. 네?
졸라 센데?
어, 어, 내 천무기라니, 이게.
오케이.
아, 죽었다. 저 여기 퀘스트템 먹었어요, 제가.
퀘스트템 먹었어요?
뿌리고, <laughs> 뿌리고 있길래 먹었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뭔 퀘스트예요?
내놓으라는데 어떡해요? 이거 뭐 다크나이트 원혼?
몇 개요?
하나. 하나 먹었어요, 지금.
아. 어, 뭐, 그 정도야 뺏어갈 수 있는 거 아닌가? 정글레 안방.
<laughs>
<laughs> 정글레 안방으로 와가지고 물어봐야겠다.
아, 너무 애들이 너무 세다.
음, 아, 정금래님.
안 돼!
자리를 비우셨는데?
어디 가셨지? 어, 오셨다.
와, 그러시오.
이거 보스 잡았는데 칼 나오는데요?
네, 칼 나와요.
그러면 퀘스트 뭘로 깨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잠깐만요.
칼로 깨나요?
잡았어요?
네, 잡았어요.
네.
막타를 친 거를, 어, 일단은 퀘스트를 죽였기 때문에 일단 아이템 증거로 지금 흑월이 나왔죠.
잡아서 먹었어요. 어, 네, 무기 나왔어요.
네, 저한테 있어요.
그럼 깬 거예요.
그럼 깬 거예요? 아, 무기 나왔으니까. 무기 우리가 먹었으니까, 어쨌든.
그렇죠.
저희 오십 번째 퀘스트 완료했으니까 에너지 봐주세요. 지랄, 지랄, 지랄.
에네르기파가 있어요?
지랄하고 있네.
구라예요, 구라예요, 저거.
지랄이잖아, 저거.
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제가 먹었어요.
네, 오케이.
십팔 선보는 뭐지? 이건 뭐예요?
십팔 선보 가져가면 될 것 같은데?
이게 뭐예요, 십팔 선보가?
십팔 선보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이거 빨리 가져가요, 십팔 선보. 우리.
이게, 그니까, 하늘을 보면서, 그니까 공중 약간 보법의 신적인 보법 능력이거든요.
우리 이거 다 가져가야 되는데, 십팔 선보.
어, 떨어졌다.
십팔 선보 이거 다 가지고 가주세요.
제가 먹을게요.
오케이.
제가 먹-
리더님한테 달라고 하면 될 것 같아.
최강의 보법 스킬.
아, 러시아래.
우와! 뭐야! 우와, 여기 십팔 선보 배웠어!
예?
십팔 선보라고 엄청 이상하게 생긴 황금색 무공서 받았어요.
뭐예요?
뭐야?
뭐야?
하나, 하나 세려봐요.
이거, 이거, 이거 러시아스럽다니까요. 이거 나 속상해서 못 살겠네, 이거.
제가 솔솔 나는데.
이거 어? 너무, 너무 냄새, 우린 뭡니까, 이게? 이게, 어? 정당한, 어? 대한민국, 어? 법 일조항 모릅니까? 국가, 국가는 주민의 것이다.
국가의
우리는 이 서버에.
네? 시민이요?
아, 국민.
시민이요, 시민? 에메랄드 얻을 수 있나요?
우리는, 우리, 어.
국가의 아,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했나?
예! 우리한테도 권리가 있어야죠. 이거 왜 우리만 이렇게 됩니까, 이거?
다음 퀘스트랑
이거. 아이고, 슬퍼. 죄송합니다. 제가 어제 변호사를, 봐- 변호인을 봐가지고.
변호사.
변호사 봤어요?
변호사 봤대요.
뭔 일을 한 거예요, 도대체? 뭘 했길래 변호사 만났어요?
아, 아니, 아니, 어제, 아니, 변, 변호인을 봤다고요, 변호인. 변호인 봤는데, 아유, 재밌더라고요.
양띵님하고 저거, 저걸로 졸라 잡네. 개쩐다. 야, 얘네들 이걸로 잡는데?
그걸?
아니, 아니, 그, 그, 막, 저번에, 저번에 받은 거. 센가 봐, 저거.
아, 장풍.
장풍으로 잡아.
장풍 여러 마리 쏘지 않아요?
오케이. 다음, 흥얼 나오면 저거 먹을게요.
네.
네.
아, 근데 여기서도 보스 잡으면 더 좋은 거 줄 것 같은데?
붙여요, 붙여, 이거.
그렇지 않아요? 여기 보스
보스 잡는 게 더, 근데 이게.
우리, 우리 다이스키 성으로 오세요, 다이스키 다들.
스킬도 배워야 돼서 이게.
음, 다이스키 성으로. 다이, 다이스키 성으로 와서.
다이스키.
원호에 저 엄청 쫓아와요. 살려줘요. 원호 엄청 많아요. 다이스키 성으로 와줘요.
다이스키 성이 어디지?
맨 아래요.
아는 거 아니야, 선애가, 니가?
텔레포트.
기다려봐봐.
아, 그 옴무형 아직 안 뚫렸을걸요?
아, 여, 여기 다이스키는 그냥 있을걸요?
아, 맞아, 맞아.
여기, 여기.
둘리 잡던 곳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어, 둘리 잡던 곳.
아, 저기 벚꽃 있는, 벚꽃 있는데, 벚꽃 있는데.
그런트 두 개고.
성, 성.
오레가 마모르! 아, 아, 아파, 미안해.
원호, 원호 잡아야 되잖아, 원호?
미안해, 잘못했어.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안 돼.
원호 잡아.
여기 뒤쪽에, 뒤쪽.
잠깐만.
뒤쪽. 뒤쪽, 뒤쪽. 제가 어그로 다 끌었어요. 오레가 마모르! 얍!
살려줘요.
어, 잡았다.
잡았다.
어디에요?
원원 잡고 있어요.
어, 나도 원혼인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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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애들. 오래간 마무리야! 살려줘요! 살려줘요! 잘못했어요! 내가 미안해! 냐! 상태 이상, 상태 이상 풀어. 오케이. 야, 미안해, 미안해.
뒤에, 뒤에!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경공술!
성공!
경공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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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간다!
미안해. 오케이, 경공술. 족밥들, 여긴 못 쫓아오겠지.
와, 겁나 세.
이런 잡밥들. 뿅. 멋사야 아직 안 나왔니?
네, 아직 멀었어요.